무속인 건진법사 전씨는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었는데 이제는 도운 걸 후회를 한다고 말했답니다. 전 씨는 윤석열 씨가 오만과 불통이 아주 강한 사람이고 고집이 대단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씨는 한 시간이면 혼자서 오십구 분을 얘기한다고 쓴소리를 하였습니다. 윤석열 부부는 대통령이 될 거라는 나의 예언을 처음에는 믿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윤 씨의 손바닥에 쓴 왕자는 자신이 써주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왜 이제 와서 이런 말을 할까요? 바로 화무십일홍 달도 차면 기운하니 권력무상입니다. 조선시대 폭군 연산군과 요부 장녹수, 간신 임사홍은 서로의 욕망을 채워주며 공생했던 관계였습니다. 연산군은 복수심에 폭정을 펼쳤고 그의 옆에는 사리사욕을 채우려는 장녹수와 임사홍이 또아리를 틀었습니다. 임사홍은 장녹수의 영향력을 이용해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했고, 장녹수는 임사홍의 정치적 조언을 들으며 더 큰 권세를 누렸습니다. 결국 연산군은 쫓겨났고 장녹수와 임사홍은 모두 처형당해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